혹시 지금 삶의 방향을 잃었다고 느낀 적 있나요? 열심히 달려왔는데 문득 멈춰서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? 라는 허무감이 몰려옵니다. 현대 사회의 번아웃, 공허함, 방황. 이 모든 순간에 필요한 건 사실 새로운 길이 아닙니다. 길은 이미 우리 앞에 있습니다. 다만 그 길을 밝혀줄 등불 같은 지혜가 부족할 뿐이죠. 지혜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. 작은 선택 속에서 오늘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아는 힘입니다. 허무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불빛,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. 길은 이미 있습니다. 필요한 건 그 길을 비추는 등불 같은 지혜일 뿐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